경기도 수원시구 냉방이 약하다 그래서 왔습니다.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서비스 밸브에서 미세하게 새네요. 이거 연식이 오래돼 갖고 이거 밸브를 갈던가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냉매 회수하고 있습니다. 이거 서비스 밸브 여기서 새갖고 밸브로 지금 냉매 회수 잘 되고 있네요. 지금 한 1.5km 정도 회수한 것 같습니다. 가스 다 회수하고 지금 진공 잡고 있습니다. 50평짜리 템피아 냉난방기입니다. 지금 한 20분 됐고 6%네요. 평수가 크고 배관 안에 오일이 많아서 진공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 50분 됐고 2.8토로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밸브 누설 새는 거 누설 잡고 가스 완충하고 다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 뱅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캐리어 보고 평택인데 이게 모다가 안 빠지네요. 이거 얘만 빼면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